사무엘하 13장 30절에서 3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아멘. 자, 어제 아침에 그 양털 깎는 날, 압살롬이 양털 깎는 날 왕자들이 다 이렇게 왔지요. 이미 압살롬은 자기 여동생 다말을 암논이 범한 그때부터 입을 딱 다물고 있었지만 속에는 칼을 품었어요. 내 동생을 간음하냐? 성폭행하냐? 그래서 말은 안 했지만 막 다 이렇게 기회만 잡아, 기회만 와라. 내가 널 죽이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미움이 살인이지요, 미움이. 이게 참 그런 마음 품으면 마귀가 다 그를 사로잡아요. 그럼 늘 그 생각으로 언제 복수하나, 언제 원수를 갚나, 이 생각밖에 없는 거지요. 그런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늘 마귀가 끌고 다니지 이렇게. 그 양털 깎는 날 다윗도 오래더니 다윗이 안 왔어요. 그러면은 암논을 좀 꼭 오게 해주세요. 아니 뭘 그러냐? 그냥 간청했다 그러지요. 어제 아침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27절.
27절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다윗이 조금 이렇게 눈치를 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암논이 압살롬의 동생 다말을 성폭행했는데 지금 시간이 2년 흘러갔지만 이렇게 암논을 자꾸 보내달라고 그럴 때 뭔가 좀 김새가 이상하다. 이 눈치를 못 채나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범죄한 이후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단 말이 없잖아요. 뭐 묻고 그런 일이 없어요. 영적으로 좀 무뎌지니까 이 판단도 흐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냈다고 그랬어요. 암논을 보냈다. 보내면 안 되지요. 뭔가 일어날 일을 알잖아요. 암논이 그렇게 마음에 그걸 풀었겠어요? 그럼 아니면 암논에 대한 처벌을 좀 하시든지. 아무런 처벌도 안 했지요. 압살롬은 칼을 갈고 있지요. 근데 굳이 암논을 보내달라고, 왕자들을 보내달라고 그러는데 다윗이 안 보냈어야 되는데 보냈다. 27절에 있죠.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그래서 28절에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그랬어요. 아니, 이 작업을 하고 싶었잖아요. 이 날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어요, 압살롬이. 이렇게 죽였지요. 자, 오늘 말씀 보니까 30절을요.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참, 여러분 생각해 봐요. 자식 문제는 부모에게 최고의 문제입니다. 거기다 죽었다고요? 압살롬이 살해당했다고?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가슴이 미어졌겠어요. 자녀가 교통사고를 만났다고, 자녀가 암에 걸렸다고 해도 너무 가슴이 아픈데 죽임당했다네요. 그것도 아들끼리 칼을 찔러 죽였다고 하는 이 소문을 들었을 때 미어지겠지요. 그래서 보세요. 31절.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여서니라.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막 통곡을 했겠지요. 근데 그때 하나님의 빨리 무릎을 꿇었어야지. 하나님, 참 저의 죄 한 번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군요.
하나님 저를 치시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일이 없도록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 저를 치셔야지. 제가 잘못했잖아요. 근데 땅에 드러놓고 막 옷을 찢었어요. 이렇게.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말은 없지요. 막 부러지셨다 이런 말이 없잖아요. 참 범죄하고 난 이후에 다윗이 참 영적으로 무뎌졌구나. 참 무뎌졌구나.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하셔야 되는 거예요. 잘 민감하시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저렇게 하시느라고 빨리빨리 깨닫고 하나님과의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거예요. 옷을 찢고 들어온다고 해결되나요? 해결이 안 되지요. 그래서 이제 범죄한 이후에 다윗에게 들려오는 소문은, 다윗 주변에 일어난 소문은 참 슬픈 얘기뿐이에요. 암논이 자기 누이 다말을 성폭행했다. 오늘은 압살롬이 그 형을 죽였다. 이게요, 아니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다윗 주변에 맨날 들리는 소문은 성폭행했다, 죽었다, 형제들이 싸웠다, 이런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게 하나님과 막힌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내게 들려오는 소문마다 좋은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선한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요. 나는 막 백향목에 서하는데, 야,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회 저렇게 휘장이 덮여 있다니. 그래서 그 이쁜 마음 품고 하나님 그 중심에 있을 때는요, 엄청난 축복의 선언 받았어요. 멋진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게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그 왕의 권력을 가지고 그 일을 했을 때 뭐라고 그러지요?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네가 그렇게 악을 하겠니? 네 집에 세 가지 벌이 떠나지 않을 거야. 첫째로 칼이 영원토록 네 집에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와 내 집에 재앙을 불러일으킬 거야. 넌 은밀한 중에 음행을 했지만 백주대낮에 네 여인들을 이웃이 건드릴 거야. 야, 이게 참 무섭네요. 그래서 일어나는 일들은 매일 슬픈 거예요. 아니, 이복 형제가 자기 이복 여동생을 성폭행하지 않나? 오늘 압살롬이 자기 형을 칼로 찔러 죽이지 않나? 매일 들려오는 소식들이 이렇게 해요. 깨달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 내 주변에 이렇게 어두운 소식만 들리나? 왜 이렇게 어두운 일만 벌어지나? 왜 그러지요? 빨리 하나님 앞에 그냥 그때마다 통회 자복해야지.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아니, 영적인 문은 열어놨지요. 그렇게 짐승이 떠나고 울어서 영적인 문제는 열어놨는데 그 뿌린 씨앗이요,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마다 울어야지요. 그래서 소문을 들었는데 다 죽었다는 소문을 들어요. 여러분, 소문과 진실은 다를 수가 있어요.
소문 듣고 맨 딴소리 해요. 소문 듣고. 아니, 진실을 파악하기 전에는 입을 다물으세요. 지금 다 죽었다는 소문 듣고 막 뒹굴고 있잖아요. 막. 안 죽었어요. 암논밖에 안 죽었어요. 소문은요, 다쳤는데 죽었다 소문내요. 사람들은. 사고나 다쳤는데 죽었다는 소문내요. 그러니까 소문 듣고 그냥 다 난리를 피는 거지. 여러분, 소문이 확인되기 전에는 입을 열지 말아요. 또 읽어봐요. 32절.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이 간교한 요나답이 이때 또 나타나네요. 두 가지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죄를 짓고 나면, 내가 하나님 막히고 나면 내게 들리는 소문은 좋은 게 없다는 거예요. 맨날 슬픈 소식, 어두운 소식이 내게 들려오고요. 두 번째, 내가 범죄하고 나니까 내 주변에 성령 충만한 자들이 아니고 이 간교한 요나답이 자꾸 옆에 붙는 거예요. 이게. 와가지고 다윗 왕이요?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아마 암논만 죽었을 거예요. 요나답이 누구지요? 암논이 다말을 그렇게 막 성폭행하고 싶어서 그럴 때 방법을 가르쳐준 사람이잖아요. 진짜 친구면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암논, 너 미쳤구나. 네 동생을 해, 네 동생. 그리고 막았어야 되는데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병든 채하고 누웠다가 아버지한테 얘기해가지고 다말이 와서 떡을 만들어 주고 이렇게 했던 요나답이잖아요. 그 간교한 요나답이 또 오늘 다윗 왕에 왔어요. 아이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오. 다 죽은 게 아닐 거예요. 암논만 죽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누가 자꾸 붙느냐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이런 간교한 자가 붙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이런 사람 많이 붙으면요, 내 판단이 흐려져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자꾸 자꾸 붙게 하옵소서. 아멘이시죠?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자꾸 와야지. 이런 간교한 게 붙어가지고 계속 딴 얘기만 하잖아요. 또 읽어봐요. 33절. 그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아니, 자기가 다 그렇게 해놓고요. 참 이렇게 뻔뻔한 사람이 있나요? 자기가 그렇게 안 했으면 암논이 그러지 않았겠지. 다 그렇게 하라고 방법 가르쳐주고 암논이 못된 짓 했지요.
그렇게 한을 품은 줄 알았잖아요. 이게 다 알았지. 또 와가지고 암논만 죽었을 것입니다. 읽어봐요. 34절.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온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아이고, 자기가 말한 됐대요. 내가 암논만 죽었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붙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간교한 자가 다 옆에 붙어가지고 간신배처럼 떠들면 내가 방향이 틀려지지요. 읽어봐요. 30절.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다윗 삶이 슬퍼 이제. 다윗 삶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냥 성폭행했다. 형제들끼리, 자녀들 간에 성폭행이 일어나고 자녀들 간에 막 칼부림이 나고, 그래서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울 수밖에. 왜 그러지요? 아버지가 죄를 짓고 나니까, 다윗 성범죄를 짓고 나니까, 밧세바를 범하고 나니까 이제 그 죄의 씨앗이, 그 열매가 쭉 나타나는데, 야, 기쁨이 없네요. 이런 말씀 잘 보셔야 돼요. 다윗의 얘기만이 아니고 아버지가 만일에 그렇게 딴짓하면요, 그 모든 것은 고스란히 자식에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봤지요? 요나단 때문에 두 발을 다 저는 므비보셋. 다윗이 그를 불러다가 왕자처럼 내 상에서 밥을 먹을 것이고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재산은 네 거다. 요나단 때문에, 생명처럼 사랑했던 요나단 때문에 그 아들 므비보셋은 엄청난 복을 받았고요. 오늘 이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 집안은 엉망이 됐어요. 슬픈 소식, 죽음의 소식, 통곡할 수밖에 없는, 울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네요. 그래서 첫째로 결심해야 돼요. 부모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식이 복을 받아요. 여러분, 사실 자녀들은요, 그들이 잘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은 부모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렇게 부모가 이렇게 어떤 삶을 사냐에 따라서 부모가 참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고 충성히 살더라, 그 자식이 복을 받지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 아버지가 다윗처럼 이렇게 못된 짓 하고 그러면 이렇게 계속 흘러나오는 열매는요, 맨날 슬플 수밖에 없고 통곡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공부만 시키지 말고 기도를 하시자고요.
그렇게 학원 보내 공부만 시키지 말고 자녀가 진짜 잘 되길 원하면, 하나님께 복받기 원하면 부모가 잘하셔야 되는 거예요. 깨어서 기도하시고 정말 선한 생각으로 사셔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생각으로 사세요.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자식을 축복해요. 나를 축복하겠지만 자식을 축복해요. 이 원리를 오늘 딱 보셔야 돼요. 다윗이 엄청 슬퍼요. 맨날 슬프고 가슴 졸이고 통곡하고. 그러니까 막 이제 다윗의 남은 여생들은요, 그게 좋은 날이 별로 없어요. 이게. 아, 이게 한 번에 이것이요, 한 번에 밧세바를 범한 이 간음이 이렇게 무서울 줄은, 이런 결과를 가져올 줄은 다윗의 얘기뿐인가요? 아니, 우리에게도 잘 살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야지, 이거 비뚤어진 삶을 살면요, 내 자식들이, 내 집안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37절이요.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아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그랬어요. 왜 또 이렇게 슬퍼할까? 그술로 갔어요. 그술이 어디냐면 압살롬의 어머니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암논을 죽이고 지 어머니 고향으로 할머니 댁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날마다 그 아들로 압살롬으로 말미암아 슬퍼했다는 거예요. 슬퍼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암논도 다말을 범했을 때 그냥 넘어갔어요. 슬쩍 넘어갔어요. 화만 내고 넘어갔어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죄 문제는 확실하게 야단을 치든지, 오늘 압살롬 문제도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형을 죽인 사건은 반드시 야단을 치든지 뭔가 대가를 받아야지. 근데 슬퍼하고요. 자, 보세요. 38절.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서 산지 3년이라 그래서 3년의 세월이 흘러갔네요. 사람은 시간이 흘러가면요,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래 이렇게 그래야 살지요. 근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든 것들은 행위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용서가 안 되는 용서가 안 돼요. 다 우리는 시간 흘러가면 무뎌지고 넘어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행위의 책에 다 기록해놓고 너 그때 네 형 죽였구나. 그래서 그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39절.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제 압살롬을 잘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제 자, 암논이 죽고 나니까 두 번째 서열이 압살롬이에요. 압살롬 마음속에 암논을 죽인 거는 다말 때문에 죽였지만 또 하나는 왕의 자리를 자기가 이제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이요, 계속 압살롬 얘기 나오는데 나중에 지 아버지 반역합니다. 다윗이 울며 쫓겨나요. 아주 못돼 빠진 이렇게 해요.
그래서 죄 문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그게 또 다른 화를 부르고 또 화를 부르는 거예요. 이제 계속 압살롬 얘기 나옵니다. 결국 이 자식이 지 아버지 쫓아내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세우셔야 되는데. 두 번째, 죄에 대한 처리가 없으면 죄 문제를 반드시 눈물 콧물 흘리고 정말 회개하고 또 이런 일이 벌일 때마다 하나님 막 하나님 제 잘못입니다 하고 울어 포대지 않으면 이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오늘 두리뭉실 넘어가 버리지요. 야, 암논 이미 죽었고 압살롬도 보고 싶어. 3년이 지났구나. 나 너 보고 싶어. 아니, 당연하지요. 보고 싶겠지요. 근데 죄 문제 처리를 안 하고 그냥 감정으로 사람의 생고를 가버리면요, 나중에 더 큰 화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하셔야, 죄 문제는 확실하게 처리하고 또 정은 정이고, 예수의 사람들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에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냥 넘어가 버리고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렇게 하고요. 아니, 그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그렇게 두리뭉실 넘어가니? 너 다말, 그 암논이 다말 범했을 때도 두리뭉실 넘어가더라. 또 압살롬이 형 암논을 죽였는데도 너 두리뭉실 넘어가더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또 다른 화를 부른 거예요. 자, 오늘 영적으로 무뎌진 다윗이 얼마나 잘못 가는지 알 수 있겠지요. 영적으로 무뎌져 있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깨어있어야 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무슨 얘기예요? 늘 깨어있으라 그런 얘기예요. 우리는 아침에 먹은 마음이 저녁까지 안 갑니다. 아주 간교하지요. 그래서 무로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러니까 매일 하나님의 코람데오 코람데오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가지? 이게 뭐 좀 괜찮은가 저런가? 아니요, 하나님 그렇잖아요. 하나님 공과 사를 분명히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를 잘 하셔야 됩니다. 늘 깨어서 승리하십시다. 오늘 두 가지. 범죄한 이후에 얼마나 슬픈 이야기들이 계속 들려오는지. 맨날 울잖아요, 다윗이. 맨날 울잖아요. 이야, 이게 한 번의 범죄가요. 그 아버지 때문에 자식들이 맨날 칼부림 나고 성폭행하고, 다윗 때문이에요. 다윗 때문이에요. 두 번째, 그렇게 영적으로 무뎌지니까 판단이 안 서요. 판단이 안 서요. 뭐가 옳은 건지 뭐 그런 건지 확실하게 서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보기에 좋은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이 벌일 때마다 누구에게 할 거 없어요. 가장 다윗이 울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을 안 찾아요. 하나님 뵀을 때는 별로 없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냥 울었다.
마음이 그랬다 그러지. 그게 아니고 당신 마음이 좋으면 안 돼. 하나님 앞에서 막 하나님이 알았다, 용서한다, 이래야지요, 이래야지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십시다. 오늘 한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